안녕하세요. 보건의료행정과 용왕식 교수입니다. 이번에는 우리 3장에 이어서 신체가 정상 기능을 유지하기 위해서는 혈액과 림프의 순환이 정상적으로 유지가 되어야 합니다. 정상적인 혈액순환을 통해 신체 각 부위의 조직이나 세포로 생명 유지에 필요한 산소와 영양소가 공급되고 탄산가스나 그 밖의 노폐물이 국소로부터 운반되어 나옵니다. 여기서 미세순환이라고 하는 부분들이 있는데, 세포 수준에서의 물질 교환은 세동맥과 모세혈관, 세정맥, 림프관 등의 미세한 혈관 계통에서 이루어지는 것을 미세순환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미세순환 계통은 혈액과 세포 사이에서 산소, 이산화탄소나 영양분, 대사산물들을 교환하는 직접적인 장소이고 생명 유지에서 매우 중요합니다. 우리 그림 4-1 혈액순환에서 보다시피 온몸을 순환하는 정맥혈은 대정맥을 지나 오른심방으로 돌아왔다가 오른심실과 허파동맥을 거쳐 허파로 들어갑니다. 허파에서 가스 교환을 끝내고 동맥혈이 되어 허파정맥을 지나 왼심방으로 돌아간 후 왼심실에서 온몸으로 보내집니다. 소화관에서 나온 혈액은 문맥이 되어 간을 거쳐 대정맥으로 합류합니다. 여러분들 여기서 문맥이라고 하는 부분들은 우리 복부 내장에서 정맥혈을 모아서 간장으로 이끄는 정맥계를 문맥이다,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다음은 이제 충혈입니다. 이제 충혈이라고 하는 거는 이제 눈에 가끔 이제 핏발이 서는 경우가 있는데 우리가 충혈이라고 얘기를 하죠. 동맥이 확장되어 세동맥이나 모세혈관 내에 혈액이 증가된 상태를 얘기합니다. 예를 들어 운동 시에 이제 근육이라든가 또는 이제 안면 홍조, 그러니까 이제 얼굴에 빨갛게 이제 이렇게 달아오르는 그런 부분들을 여러분들이 볼 수가 있습니다. 다음에 이제 울혈이라고 하는 말이 있는데, 정맥혈의 환류가 장애를 받아서 혈액이 정맥과 모세혈관 내에 정체하는 것을 말합니다. 국소적인 울혈은 혈전에 의한 속공간의 폐쇄라든가 종양이나 탈장 등에 의한 정맥의 압박 등이 원인이 되기도 합니다.
다음은 이제 우리 그림 4-2에서 보다시피 이제 충혈과 울혈의 그 그림 부분들을 이렇게 도식화해 놨습니다. 참고하세요. 허파의 울혈은 심근경색증이나 판막증, 심장기형 등에 의한 왼 심장 기능 상실에 의해서 일어납니다. 왼 심실의 펌프 기능이 저하되어 충분한 혈액을 내보낼 수가 없게 되면은 허파의 혈관에 혈액이 정체됩니다. 이 부분은 이제 허파 울혈이다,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허파 모세혈관이 확장되어 혈관 밖으로 혈액 내에 수분이 누출되거나 출혈이 일어나기도 합니다. 만성 허파 울혈에서는 출혈을 일으킨 적혈구가 허파꽈리, 이걸 폐포라고 합니다만은 그 내에 큰 포식세포의 탐식이 되고, 아까 얘기했지만 탐식이라고 하는 것은 이제 이렇게 탐해서 먹어치우는 부분들이죠. 이런 부분이 이제 혈색소가 처리된 후 혈철소가 되어 큰 포식세포 내에 축적되기도 합니다. 아까 혈철소라고 하는 부분들은 제가 3장에서도 말씀을 드렸다시피 헤모글로빈의 철을 함유하는 색소를 혈철소다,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림 4-3에서 보시다시피 허파 울혈과 허파 부종에 움직이는 그 부분들을 우리가 정밀하게 이렇게 나타냈습니다. 허파꽈리 사이막의 모세혈관 울혈과 허파꽈리 내의 누출액의 저류, 천천히 흐른다는 얘기죠. 산소 교환을 하는 허파꽈리에 물이 고여서 호흡을 할 수가 없게 됩니다. 다음은 연결을 가지는 혈관에서 본래의 통로의 심한 협착이나, 협착은 이게 달라붙는다는 얘기입니다. 폐쇄가 닫혀지거나 일어나게 되면 혈액은 그 연결된 혈관을 통해 흐르게 되는데, 이 혈행로를 곁순환이라고 이렇게 부릅니다. 간경화 시에, 간경화라고 하는 건 간이 굳는다라고 하는 얘기인데, 문맥압 고혈압이 대표적입니다. 우리가 문맥압 고혈압이라고 하는 부분들은 아까도 잠깐 말씀드렸다시피 복부 내장에서 정맥혈을 모아가지고 간장으로 이끼는 그 정맥계에 혈압이 높아지는 부분들을 얘기합니다.
간경화가 간이 이제 굳어지게 되면 간의 정상 구조가 파괴되어 간이 단단해지고 간 내를 통과하는 문맥가지가 압박을 받기 때문에 문맥혈이 통과하기 어려워집니다. 따라서 문맥 내에 혈액이 정체되어 정맥압이 높아지는데 이것을 문맥고혈압이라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우리 그림 4-5에서 곁순환의 그림을 그렇게 나타냈습니다. 정상적으로 혈액이 흘러가는 부분들이 있고 정상적인 그 혈액이 막히게 된다고 하면은 그 옆에 있는 우회로를 통해서 그 혈관이 확장이 돼 가지고 이렇게 피가 통하게 됩니다. 이걸 곁순환이다, 우리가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곁가지가 만들어진 거죠. 다음은 그림 4-6에서 보다시피 문맥 고혈압 시에 이제 곁순환 부분들을 그림으로 나타냈습니다. 간 경화가 있으면은 간 내에 있는 문맥가지가 압박을 받아 문맥혈이 통과하기 어려워지며 그로 인해 문맥압이 항진하게 됩니다. 항진이라고 하는 것은 그 기세나 기능이 계속 높아지는 현상을 얘기하게 됩니다. 곁순환이 형성되기 때문에 매두사머리, 지라 대비 또는 식도 정맥류, 치질 등이 생기게 됩니다. 위 주위의 정맥은 정맥을 여러분들한테 잠깐 설명을 드린다고 하면 몸의 각 부분에서 혈액을 모아 심장으로 보내는 혈관을 정맥이라고 합니다. 반대로 심장에서 몸의 각 부분으로 내보내는 혈액 부분들을 동맥이라고 하게 되죠. 따라서 식도의 정맥은 확장되고 구불구불해지기 때문에 정맥류를 형성하게 됩니다. 이 식도 정맥류가 파열이 되면은 대량으로 이제 피가 나오게 되고 종종 간경화 환자의 사망 원인이 되기도 합니다. 우리 그림 4-7에서 식도 정맥류를 그림에서 볼 수가 있습니다만은 간경화에서 합병한 것으로 확장되어 구불구불해진 정맥이 있습니다. 이 정맥이 파열되면은 대량 출혈의 원인이 되기도 합니다. 출혈이란 혈액의 전체 성분이 심혈관계통 밖으로 나오는 부분을 얘기합니다. 출혈은 일반적으로 혈관이나 심장의 벽이 파열되어 일어나지만 분명한 혈관벽의 파열이 아니더라도 염증이나 우열이 있으면 모세혈관벽에서 적혈구가 빠져나오게 되며 이거를 누출성 출혈이라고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혈관의 종류에 따라 동맥성, 정맥성, 모세혈관성 출혈로 나누게 됩니다. 유출 부위에 따라 내출혈이냐 외출혈이냐 이렇게 나누기도 합니다. 외상 유무나 병변, 우리가 병변이라고 하면 인체 구조의 병리적 그 변화를 병변이라고 얘기를 하게 되는데, 여기에서 이제 점출혈 또는 이제 점출혈이라고 하는 건 조금씩 조금씩 이제 출혈이 되는 거고, 자색반, 요거는 이제 빨간색의 그러한 이분이 반점 같은 형태로 해가지고 이제 그 병변의 이제 종류에 따라서 이렇게 이제 변하기도 되고, 또는 혈종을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렸죠. 혈종이라고 하는 거는 이제 혈액이 개어 있는 경우를 이렇게 나타난다, 이런 얘기를 했어요. 그 다음에 출혈 장소에 따라서 객혈, 이는 이제 허파나 기관으로부터 이제 출혈되는 걸 이제 객혈이다. 그 다음에 토혈이라고 하는 말이 있는데, 상부 소화관으로부터 출혈이 있어 혈액을 포함한 내용물을 이렇게 토해내는 것을 토혈이다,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하혈이라고 했는데, 이거는 혈성 분변을 이렇게 피똥을 싸는 거죠. 쉽게 얘기해가지고. 그 다음에 이제 혈뇨라고 하는 거는 요로계통의 출혈에 의해서 소변의 혈액이 이게 이제 거기 혼재돼 가지고 나오는 경우죠. 다음은 이제 출혈의 결과와 영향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대량 출혈이 이제 급격하게 일어나면 쇼크에 빠져서 사망하게 됩니다. 뇌출혈, 거미막하 출혈 등에서 머릿속 압력이 항진, 계속적으로 이 부분이 이제 그 기능이 이제 높아지게 되게 되면은 심장막 내 출혈에서는 심장의 움직임을 기계적으로 압박을 하기 때문에 결핵 등에 의한 객혈에서는 기관지 폐쇄를 일으키기 때문에 갑작스럽게 사망하는 원인이 되기도 합니다. 소량의 출혈이 오래 계속되면은 혈중의 그 적혈구나 혈색소가 감소되어 빈혈, 그 피가 모자르는 그런 현상이 발생되기도 합니다. 우리 그림 4-8에서 보다시피 이 출혈은 혈관벽이 파열되어 일어나지만 벽이 얇고 가는 혈관에서는 내피세포와 내피세포 사이가 벌어져도 출혈이 일어나기도 합니다. 그림 4-9에서 보다시피 왼쪽 대뇌 반구에 광범위한 출혈병소가 있으며 뇌조직의 파괴가 현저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병변이 있는 쪽이 비대해져 반대쪽 뇌조직을 누르고 있는 그러한 모양입니다.
다음은 이제 혈액 응고 이상 증세를 우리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혈액 응고라고 하는 혈액이 이제 굳는 것을 얘기를 하게 되는데, 혈액에 포함되어 있는 여러 응고인자의 연쇄 반응에 의해서 일어나기 때문에 응고인자가 하나라도 결핍이 되면은 지혈 반응이 정지되어 쉽게 출혈을 일으키고 지혈하기 어려운 결과가 발생이 됩니다. 혈액 응고 이상의 원인에는 선천적인 것과 2차적인 것이 있습니다. 여러분 이제 혈우병 얘기 많이 들어봤을 겁니다. 혈우병은 제8인자가 결핍이 되거나 또는 제9인자가 결핍, 혈우병 B라고 합니다만은 에 의해서 응고 이상이 생기게 됩니다. 반성열성 유전으로 모친을 통해 남아에게 통상적으로 발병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 관절 내 출혈, 피부 및 출혈이 유아기 때부터 반복적으로 일어나게 됩니다. 다음은 혈소판 이상 증세입니다. 혈소판은 지혈에서 가장 중요한 기능을 하는 혈구입니다. 혈소판의 양적인 감소 또는 질적인 이상은 출혈성 소인의 원인이 됩니다. 기능의 이상은 혈소판 기능 저하증에서 관찰이 되고 혈소판의 기능에 이상이 있기 때문에 지혈이 잘 일어나지 않게 됩니다. 혈소판 감소는 혈소판 생성장애, 즉 범혈구 감소증이나 백혈병 등에서 관찰되기도 합니다. 면역 이상에 따른 저혈소판증에도 있는데 혈소판에 대한 항체 생산에 의해 특발성 혈소판 감소증이 일어나기도 합니다. 특발성이라고 하는 것은 특별히 발생이 되는 그런 형태를 얘기합니다. 혈관벽에 이제 이상이 생기게 되면은 비타민 C가 결핍이 되면은 모세혈관벽이 약해져서 출혈을 일으키기 쉬워져서 괴혈병이 발생이 됩니다. 그래서 괴혈병은 비타민 C가 결핍돼서 생기는 질환이 되겠습니다. 신체에는 출혈을 멈추게 하는 다양한 기전을 갖추고 있는데 이것이 응고의 기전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작은 혈관이 파열되면은 혈관은 수축이 되고 그 부위를 흐르는 혈류가 느려지게 되면서 파열된 혈관벽으로 노출된 아교원 섬유 등의 혈소판이 점착, 달라붙는 거죠. 또는 응집, 이렇게 이제 모여가지고 신속하게 혈소판 덩어리가 형성됩니다. 그러나 이것만으로 혈류에 의해 씻겨 내려가 불안정하므로 계속해서 혈액 응고계통이 활성화가 되어 섬유소가 형성됨으로써 안정된 응고혈전이 되는 것입니다. 그런 건 이제 피딱지가 이제 앉게 되는 부분들이죠. 그림 4-10에서 보다시피 이제 지혈 기전을 이렇게 도식화해 놓은 부분들입니다. 보통은 1 내지 3인분의 혈소판 혈전에 의해 파열 부위가 빠르게 메워집니다. 또 내인성, 외인성, 그 원인이 내부에 있든지 외부에 있든지 응고계의 활성화에 의해 트롬빈이 형성이 되면 섬유소원이 생겨 단단한 혈전이 된 후 5 내지 10분 후에 지혈이 완료되게 되어 있습니다. 다음은 혈액 응고 과정을 이렇게 이제 표로 만들어 놨습니다만, 혈관이 파열되어 출혈이 이제 일어난 경우 혈액이 혈관 바깥막에 접촉함으로써 혈액 중에 그 제7인자가 활성화되어 그 혈액 응고가 시작이 됩니다. 혈액 응고의 원인이 혈관 바깥쪽에 있어서 외인성 응고 반응이라고 하기도 합니다. 채혈된 혈액에는 혈관 바깥막은 함유되어 있지 않지만 시간이 흐르면 시험관 내에 응고가 일어납니다. 이처럼 유리시험관 등의 이물질 표면이나 장애를 받는 내피 세포 표면에서 일어나는 혈액 응고를 내인성 응고 반응이다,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혈전증 여러분들 가끔 들어봤을 겁니다. 혈액 응고가 혈관이나 심장 내에서 일어나 혈관을 막고 있는 병적인 현상입니다. 또 혈전이라는 부분을 우리가 피떡이라고 얘기도 합니다만 혈관이나 심장 안에서 혈액이 굳어 생긴 덩어리를 우리가 혈전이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러면 혈전 현상에 관여하는 여러 가지 인자가 있는데, 혈관벽에 어떤 변화가 생겼다든가 또는 혈류가 변화가 됐다든가 혈액 성분이 변화가 됐을 때 이렇게 혈전이 생기기도 합니다. 동맥은 혈류가 매우 빠르기 때문에 어떤 이유로 내피세포가 벗겨지면은 그곳에 혈소판이 점착해서 응집하게 됩니다. 혈액 응고계통이 활성화되면 혈소판을 에워싸서 섬유소가 형성이 됩니다. 동맥혈전이라 하면은 주로 혈소판과 섬유소가 이루어지게 되며 육안으로 희미하게 보이기 때문에 백색 혈전이라고도 하기도 합니다.
정맥혈전이라고 하게 되면 주로 섬유소와 적혈구로 이루어지며 육안으로 붉게 보이기 때문에 적색혈전이라고 하기도 합니다. 다리나 골반 내에 정맥에 생기기 쉽고 또 온몸에 우열이 있거나 장기간 병상에 누워 있거나 비행기 등에서 장시간 같은 자세를 취하고 있을 때 발생하기 쉽습니다. 혈전이 발육하여 혈전 주위의 혈류가 불규칙해지면은 적혈구가 혈소판과 섬유소 그물 안에 걸려서 흰 부위와 붉은 부위가 번갈아 보이게 되게 되는데, 이런 부분들을 혼합혈전이라고 합니다. 우리 그림 4-12에서 동맥혈전의 형성 기전을 우리가 이렇게 살펴볼 수가 있습니다. 다음에는 그림 4-13 혈전을 우리가 이렇게 그림에서 볼 수가 있습니다만은, 심장 동맥혈전증, 동맥경화는 비교적 가볍지만은 속공간이 혈전에 막혀서 급성 심장 발작에 의한 사망 원인이 되고 있습니다. 혈전 안의 분홍색 부분은 혈소판이 중요 구성 성분이며 붉은색 부분들은 적혈구를 함유하고 있습니다. 오른쪽 그림에 보게 된다면 대동맥 판막에 생긴 혈전, 화살표 부분에 보이죠? 형태가 사마귀를 닮아서 사마귀라고 불리기도 합니다. 혈전이 미치는 영향을 보면은 혈전이 성장하여 혈관을 막게 되죠. 신체 안에는 형성된 혈전을 녹이려는 기전이 있어 지나치게 많은 혈전의 형성과 발육이 억제되고 있습니다. 혈전 일부가 떨어져 나가 혈류를 타고 흘러가서 색전증을 일으키게 됩니다. 여기서 기질화라고 있습니다만은 이거는 이제 혈관벽에 민무늬 근육세포가 혈전 안으로 들어가 혈전을 이게 바꾸기 때문에 혈관벽에 비후를 남기게 됩니다. 다음은 색전증의 이제 경로를 그림으로 표시를 했습니다. 온몸 순환 계통의 정맥성 혈전이 유래하는 색전은 오른 심장을 지나 허파에 막히면은 허파경색증을 일으킵니다. 마찬가지로 오른 심방이나 오른 심실의 혈전 박리에 의해서 혈전이 이제 떨어져 나오는 거죠. 허파경색증이 일어나기도 합니다.
오른심방과 왼심방 사이에 있는 타원 구멍이 선천적으로 열려져 있으면 정맥성 색전이라 할지라도 왼심방으로 들어갔다가 왼심실로 유출되어 온몸 순환계통의 색전증을 일으키는 경우가 있습니다. 왼심방이나 왼심실의 혈전의 경우에는 온몸 순환 계통의 색전증에 의해 경색이 여러 장소에서 발생되기도 합니다. 여기 이제 동맥성 이제 색전에 대해서 알아보게 되면은 이제 심장 내에 형성된 혈전이 떨어져 나가서 발생하는 경우가 이제 많이 있습니다. 특히 심근경색증, 판막증이나 심장 잔떨림, 잔떨림이라고 하는 건 조금씩 떨린다는 얘기죠. 이게 동반하는 경우가 많고, 동맥경화 병변에 형성된 혈전도 색전이 될 수가 있으며, 이러한 혈전성 색전에 의해 뇌경색증, 콩팥경색증, 질화경색증이 일어나기도 합니다. 다음은 이제 정맥성 색전입니다. 이제 골반 내에 정맥이나 다리의 정맥 등에 형성된 정맥혈전이 떨어져 나가 발생하는 것이 대부분이며, 허파의 혈관을 막아 허파 색전증을 일으키기도 합니다. 커다란 색전이 큰 허파 동맥까지 막히게 되면 급사의 원인이 되기도 합니다. 다음은 이제 허혈입니다. 허혈이란 국소로 유입되는 우리 동맥혈이 감소가 되어 조직에 필요한 혈액이 흐르지 못하게 된 상태를 허혈이라고 얘기를 하게 됩니다. 이와 반대되는 얘기는 우리가 정맥혈에서 발생된 부분은 이제 울혈이다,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원인은 혈전증, 색전증, 동맥경화, 외부의 기계적 압박 등에 의한 동맥의 협착, 달라붙는 것, 또는 폐쇄, 또는 혈관의 기능적 연축, 연축이라고 하는 것은 이제 신축적으로 이렇게 줄어들었다 늘어졌다 하는 부분들에 의해서 이제 생기기도 합니다. 경색이라고 하는 것은 혈액을 공급하는 동맥이 막혀서 경색이 일어나게 됩니다. 경색은 완전한 허혈에 의해서 일어나기 때문에 갑작스럽게 동맥이 막히는 것은 물론 동맥의 분지방법이나 연결 유무에도 관계가 있다고 봅니다. 그림 4-15에서 이 경색에 우리가 핏줄에 경색이 생긴 부분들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여기 이제 백색 경색 부분들은 경색 부위의 색깔이 빈혈조, 창백하게 되는 부분들입니다. 이렇게 돼가지고 빈혈성 경색이라고 이름이 붙여졌습니다. 끝동맥에 영양을 이제 공급받고 있는 장기에서 일어나고, 이제 콩팥, 우리가 신장이라고 얘기를 하죠. 또 지라, 비장이라고 얘기를 합니다만 심장 내에서 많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그림 4-16에서 심근경색 부분들을 우리가 그림으로 볼 수가 있습니다. 심장을 가로로 자른 단면으로 왼쪽이 오른심실, 오른쪽이 왼심실, 아래쪽이 앞벽입니다. 왼 그 심실벽의 가쪽 벽 또는 이제 그 전반부 또는 이제 앞벽 및 그 심실 사이막에 걸쳐 괴사와 섬유화가 일어나 출혈과 충혈을 동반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이제 괴사라고 하는 건 썩는 거고 섬유화라고 하는 거는 딱딱해지는 걸 얘기합니다. 적색경색이라고 하는 것은 적색 부위가 출혈을 동반하여 붉기 때문에 출혈성 경색이라는 이름이 붙여졌습니다. 정맥이 막힌 경우나 이중으로 동맥의 지배를 받는 경우에 일어나기 쉬우며 허파나 작은 창자 및 뇌에 많이 발생이 됩니다. 또한 뇌경색증 일부에 출혈성 경색을 일으키는 경우가 있습니다. 또 혈관 바깥 조직에 액체 성분이 지나치게 증가한 상태 부분들을 우리가 부종이다. 부종은 붓는 거를 부종이라고 합니다. 그 원인으로서는 모세혈관으로서 정맥 압력이 상승이 된다든지, 혈장 교질 삼투압이 저하가 된다든지, 림프관이 다쳤다든지, 모세혈관의 투과성 부분들이 계속적으로 항진 일어난다든지 이랬을 때 우리가 몸이 붓게 되는 원인이 되기도 합니다. 그림 4-17에서 보다시피 모세혈관에서의 체액의 이동 부분들입니다. 우리가 그 이제 세동맥과 세정맥이 이제 있습니다만은 그 이제 빨간 화살표가 에서 나타나다시피 혈관이 이제 내적으로 이제 어떤 압력이 주어지게 된다면은 거기서 혈장 교질 삼투압 현상이 일어나 가지고 액체 성분이 이동하는 부분들을 그림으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국소성 부종이라고 하면은 정맥 폐쇄에 의한 다리가 이렇게 붓는 부분들, 간경화나 암의 배막 파종 등에 의한 복수나 염증성 부종 또는 사상충에 의한 림프관 내의 감염이나 유방암을 수술한 후에 림프관 폐쇄에 의한 림프종 부종들이 있습니다. 이거는 이제 국소성 부종, 일부만 붓는 거고 전신성 부종은 전체가 붓는 부분들인데, 오른 심장 기능 상실에 의한 심장성 부종과 콩팥성 부종이 있습니다. 심장성 부종은 복사뼈나 종아리 앞면에 나타나기 쉽고, 또는 이제 콩팥성 부종의 원인은 급성 콩팥염이나 콩팥 증후군들이 있으며 특히 이제 얼굴에 많이 나타나기도 합니다.
신체 안을 흐르는 혈액의 양이 급격하게 이제 감소함으로써 생명 유지에 필요한 혈액이 공급되지 못하는 위험한 상태를 쇼크라고 합니다. 쇼크는 이제 두 가지가 있는데 저혈량성 쇼크와 심장성 쇼크가 있습니다. 저혈량성 쇼크는 외상이나 수술 등에 의한 대량 출혈이나 광범위한 화상, 심한 구토, 설사 등에 의한 대량의 체액 상실에 의해서 일어납니다. 그 다음에 심장성 쇼크는 심장의 펌프 기능이 급격하게 장애를 받아 심장에서 피를 바깥으로 내보내지 이제 못해서 이렇게 나타나는 경우입니다. 그래서 심근경색증에 따른 심장 근육의 수축력이 저하나 부정맥에 의해서 심장성 쇼크가 일어나기도 합니다. 다음은 폐쇄성 쇼크입니다. 그 심장 또는 대혈관에서 혈액을 보낼 수 없게 될 때 발생하는 부분으로 허파 색전증, 심장 눌림증, 또 긴장 공기 가슴증 등이 원인이 되고 있습니다. 다음은 혈액 분포성 쇼크인데요. 혈관의 급격한 확장으로 말초 혈관 저항이 감소해서 혈압이 저하되어 일어납니다. 혈관 확장의 원인에 따라 제1형 알레르기에 의한 아나필락시스 쇼크나 또는 세균 감염에 의해서 하는 그런 패혈 쇼크, 또 격렬한 통증, 공포 등의 강한 그 정신적 자극이나 뇌척수로 가는 심한 장애에 따른 신경성 쇼크가 있습니다.